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허리 건강을 위한 특별한 혜택. 하이메디 미니 파워벨트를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지지력을 동시에 제공하여 일상생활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17,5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식약처 인증 뉴트리케이 두뇌엔 PS72 66% 할인. 맑은 정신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포스파티딜세린을 만나보세요. 건강한 두뇌 활동을 응원합니다. 3위입니다. 코어업 영양제 3개 세트로 건강한 활력을 채워보세요. 78,000원에 만나보는 코어업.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건강한 일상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코어 근력 강화 기회. 메인워크 AB 슬라이드로 완벽한 복근을 만들어보세요. 무소음, 리바운드 기능의 프리미엄 무릎 패드까지. 지금 46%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몸매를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코어 키퍼 한국어판을 31,200원에 만나보세요. 흥미진진한 모험을 한국어 지원으로 더욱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